예, 안녕하세요. 박현상입니다. 어, 오늘 어떻게 매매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잘 지내셨나요? 반갑습니다. 현재 지금 오후 아홉 시 삼십삼 분. 일단 제가 퇴근을 하고 저희 아이랑 좀 놀아준 다음에 저녁 먹고 씻는 것까지 보고 제가 오면은 이 시간대 정도 돼요. 그래서 이 시간대는 어김없이 제가 이변이 없는 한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, 일단 오늘은 오늘까지 좀 주식을 매수를 해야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날이고, 반대로 오늘까지 매도를 해야지 우리 개인분들이 대주주 양도세에 걸리지 않는 날입니다. 경험적으로 오늘까지가 개인들의 매도 클라이막스를 이루고요. 경험적으로 제 기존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존의 기관 외국인들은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다 받아갑니다. 요거 말씀드린 건 기억을 하시죠? 아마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좀 말씀 좀 드려볼게요. 에이치티에스부터 보면서 말씀드리자면, 보시면 오늘 거래소에서 개인들이 구천사백억을 때렸고요. 코스닥에서 구천억을 때렸어요. 근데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이천팔백억, 기관들이 육천사백억을 샀습니다. 다 받아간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종목을 좀 보면은, 여기 자세히 좀 보면은요, 음. 오늘 기관들이 코스닥에서 어떤 종목을 제일 많이 샀느냐 했을 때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제일 많이 샀고요. 차트 좀 보이게 좀 내려놓을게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, 여기 차트입니다. 이쪽이. 그리고 알테오젠 많이 샀고요. 셀트리온 제약, 씨젠, 에이치엘비, 오스코텍, 컴투스, 이런 케이엠더블유 전통 코스닥 대장주들을 다 샀어요. 그죠? 그리고 대부분이 제약바이오 쪽이고, 반대로 개인들은 다 팔았죠. 여기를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제가 기존 써놨는데, 전통 제약바이오 쪽이 최근에 하락을 했고, 물론 피플바이오부터 시작해서 에스씨엠 생명과학 같은 최근에 많이 올랐었던 제약바이오 쪽도 하락을 했어요. 그게 뭐냐면은 기관이라는 외국인이 개인들의 물량을 다 받아서 간 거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매년 반복되는 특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존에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, 어, 내년 이맘때 같은 경우는 종가에 제약바이오 쪽을 사도 무방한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제 텔레그램 채널을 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보여드리면은요, 여기 보시면 거래소 발표에 의하면 제가 오늘 오후에 올려드린 건데, 내일이 배당락이죠. 오늘 종가 대비해서 일 점 오팔 퍼센트, 사십사 포인트 정도.
그러니까는 내일은 사십오 포인트 정도만 안 빠지면 보합이에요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사팔 퍼센트, 한 사 포인트 정도만 빠진 거예요. 빠지면 보합이에요. 배당락이죠. 근데 경험적으로 배당락 같은 경우는 요거 좀 거래소의 전통 시클리컬한 주식들 위주로 많이 배당을 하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쪽은 덩달아 빠진 거죠. 그죠? 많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빠진 거예요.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개인들이 많이 올랐었던 전통 제약바이오 주식을 팔았으면 반대로 기관들은 셀트리온헬스케어부터 기관들은 다 받았죠. 그죠? 다 받았다 치면 다 샀죠. 그죠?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는 오늘 팔았었던 개인들이 다시 사려고 할 겁니다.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팔았으니까, 그죠? 다시 사려고 할 거예요. 이것을, 그죠? 이것을 배당락을 이용한 매매라고 얘기를 하고, 혹자들은 뭐 종가에 코스닥 레버리지를 사-, 하자느니 이것저것 많이 얘기를 합니다. 이 이유가 요겁니다. 제가 써드렸던 거 요겁니다. 요거. 그래서 한 점심값 정도 벌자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크게 들어가면 한 이 퍼센트 정도 나와요. 근데 일 년 정기적금 금리가 이 퍼센트가 안 되는 상황에서 요런 아이디어만 있다면 한 이틀 안쪽으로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면 또 재미있는 거죠. 해볼 만한 거고요. 그래서 최근에 혹은 오늘까지 매년 있었었던 마무리 배당락 전일에 있었었던 시장의 특징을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또 진짜 드릴 수 있는 말씀인데, 내일부터는 중소형주 장세가 스타트를 또 꺼-, 끊을 겁니다. 스타트. 개인들이 진짜 돈 벌 때, 최근에 시장을 보면은 대부분들이 최근 시장 해솔이, 삼전, 하이닉스, 엘지전자, 셀트리온 없으면 마이너스, 이런 상황이거든요. 혹자는 오늘 제가 상담을 좀 했는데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. 상담을 했더니 중소형주 좋은 거 샀다 팔았다 했는데 삼성전자 하나 들고 있을 만한 효과가 되지 못한다. 후회된다. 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생각은 좀 잘못된 생각이고요. 이제 해볼만 합니다. 경험적으로 십이월 배당락일부터는, 배당락일부터는 중소형주가 일월 달까지 강한 장세로 비트가 나오게 되고요. 오히려 일월에서 이월까지, 이월 중순까지 매매를 잘해야 일 년 농사를 제대로 할 수가 있고, 일 년 농사가 제대로 된 다음에 이월 달부터 주도주 이월 오르는 이거 이 내용은 제가 기존 제 고객들이라든지 제 회원분들한테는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던 내용인데, 지금부터 일월 달까지 바짝 벌어놔야지 벌어놓은 자금을 가지고 이월 달에 베팅을 들어가게 됩니다. 번 게 없으면 베팅을 못해요. 정말로 중요한 말씀 드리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오늘 어떤 분의 통화를 좀 했는데, 제 아침에 종목도 올려드리고 뭐 종목 중간에 말씀드리고 하잖아요. 솔직히 제 십이월 초부터 유튜브를 말씀드렸으니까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대박이 났거든요. 뭐, 뭐 에이스토리, 디비하이텍 뭐 다 많이 아시잖아요. 근데 종목들을 보는 센스, 실력 대비해서 유튜브가 너무 홍보가 안 됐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안타깝다. 그래서 몇 달만 지나면 십만 이상 대여를 올렸을 것 같으니 조부하심 갖지 마시고 하시라. 근데 그분 같은 경우 저한테 하시는 말씀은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런다, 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 제 한국경제 그 와운에서 있었을 때도 뭐 저한테 계속 호통을 주시는 우리 회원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. 혹은 막 현혹되게 하려고 막 그러면 안 돼요. 왜냐면 주식시장 자체가 우리 개인분들이 힘든 시장이거든요. 그죠? 그 힘든 시장에서 잘 살아남으려면 솔직하고 진지한 소리를 들려드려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막, 아, 이거 편집도 제가 잘 못하거든요. 편집 잘하시는 분 있으면 소개 좀 시켜주세요. 싸게. 응. 솔직히 이제 이런 내용들이 개인적으로 볼 때 되게 중요한 내용들인데 이게 포장이 안 되니까는 개인적으로 좀 답답한 거예요. 음. 어찌됐든 이 내용은 외우세요. 외우세요. 제가 일정 부분 주식은 암기라고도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이거는 외우셔야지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. 음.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내일부터는 진짜 돈 벌 때가 맞습니다. 내일부터는. 정말로 중소형주 사다 팔았다를 활발하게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종목도 올려드리는 것들 자세히 좀 또 올려드릴 테니까는 보시면서 손절 라인 잘 잡고 매매에 임하시다 보면 어, 좀 성공 투자 되실 것 같아요. 이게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. 느낌. 그러니까 매매를 하면서 어떻게 백 퍼센트 확신을 하겠어요. 근데 올해는 우리 개인분들이 버는 장이 맞습니다. 크게 버는 장이 맞습니다. 크게. 쭉쭉 우리 서현이가 얘기하는 쭉 이렇게 버는 장이 맞아요. 그러니까는 요거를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제가 유튜브 좀 유명하신 분들 쭉 보니까는 주린이 분들을 위한 특강 이렇게 해가지고 퍼가 뭐지, 뭔지, 뭐 관심종목 세팅하는 방법, 뭐 이런 것들도 따로 칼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좀 편집을 좀 배우고요. 아, 진짜 못하겠어요. 편집 어떻게 하는지. 포토샵도 해야 되고 중간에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것도 제가 한번 중간중간 해볼 터이니, 해볼 터이니 조금은 주말 사이에 이용해서 이번에 좀 쉬죠. 삼십 날 장이 끝나니까 삼십일 일부터 목금토일이 저한테 쉬는 날이에요. 그죠? 그때 한번 이 내용을 좀 만들어 볼 터이니 한번 좀 잘 지켜봐 주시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그죠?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인분들한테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솔직히 막 진짜 내용 없는데 막 십만 명 이러면 열받더라고요. 제가. <laughs> 진짜 열받더라고요. 오늘 쭉 봤는데, 아니, 제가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긴 한데 오늘 전화를 받으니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은 막 그런데 박 차장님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적은지 모르겠다. 물론 한 달밖에, 한 달도 안 됐죠 아직. 그죠? 그리고 한 이 주 정도는 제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정신을 못 차렸었고, 아픈 게 아니고 가족들 케어하느라고 이제 정신 좀 차리고 다시 종목들, 물론 장도 좀 해볼만 하고요. 지금부터는. 하니까는, 어, 지인분들한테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고, 음, 저도 더 열심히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로 이것만 아시면 돼요. 여기 이 내용이랑 매년 배당락 전일에 일어나는 현상, 그리고 내일부터부터는 정말로 중소형주가 진짜 장세 시작, 진짜 개인들이 돈을 벌어, 벌을 수 있을 만한 때예요. 이럴 때 버는 거예요. 솔직히 삼성전자, 하이닉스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 않잖아요. 그죠? 뭐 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팔라고 그랬거든요. 팔았는데 올랐다고 궁시렁대고 하던데 다른 걸로 삼십 퍼센트 먹었으면서도 괜히 그래요. 그죠? 어찌됐든 요 내용만 좀 강력하게 인지를 하신다면은 내년에 천 포인트 코스닥 천오백 포인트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환경이니까는, 어, 마음을 리마인드 시키는 시간으로 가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예. 이게 오늘 종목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확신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내 매매할 수 있는지 마인드만 정립할 수 있다면은 오히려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.
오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내일 아침에 또 좋은 종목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